로마서 3장 1절에서 8절까지 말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그런즉 유대인의 나음이 무엇이며 헬라인의 유익이 무엇이냐? 어떤 자들이 믿지 아니하였으면 어찌하리요? 그 믿지 아니함이 하나님의 미쁘심을 폐하겠느냐? 그러나 우리 불의가 하나님의 의를 드러내게 하면 무슨 말하리요? 내가 사람의 말하는 대로 말하노니 진노를 내리시는 하나님이 불의하시냐? 그러나 나의 거짓말로 하나님의 참되심이 더 풍성하여 그의 영광이 되었다면 어찌 내가 죄인처럼 심판을 받으리요? 또는 그러면 선을 이루기 위하여 악을 행하자 하겠느냐? 어떤 이들이 이렇게 비방하여 우리가 이런 말을 한다고 하니 그들은 정죄받는 것이 마땅하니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루 온종일 우리의 삶을 지켜주시고 우리의 삶의 터전에서 땀 흘려 애써 수고한 하루를 보내고 정한 시간 주님 앞에 나와 예배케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시간에도 말씀 앞에 선 사랑하는 주의 백성들 위로하여 주옵소서. 저들의 삶이 힘들고 삶의 무게가 참으로 나를 짓눌러 있다 할지라도 이 시간 주님 앞에 나와 싸움에 그 모든 문제, 염려 주님 앞에 다 내려놓게 하여 주옵소서. 그저 우리가 말씀 앞에 집중하게 하시고 또 그 말씀대로 우리가 아멘으로 화답하며 지켜 준행하기로 결단하며 나아갈 때에 때가 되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 닫혀진 문들 열어주실 것이요, 해결되지 않은 문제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믿음으로 승리케 하여 주옵소서. 기도로 말씀으로 승리케 하여 주옵소서. 말씀 가운데 지켜 준행함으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바 약속하신 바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들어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은총 내려 주옵소서. 간절히 비옵기는 이 예배의 자리를 사모하는 심령들이 점점 더 늘어날 수 있게 하여 주옵시고 예배 가운데 주님을 만나 변화되어 세상 가운데 주의 나타나심을 증거하는 복된 증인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은총 내려주시기를 간절히 빌고 소원하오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유대인들도 율법을 행하지 않기 때문에 이방인들과 똑같이 심판 아래 있다고 말하는 2장은 이와 동일한 주장을 전개하는 3장 9절로 20절로 자연스럽게 이어집니다. 이 두 단락 사이에 끼어있는 오늘 본문은 의도치 않게 논지의 흐름을 방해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는 지금까지 바울의 주장을 들은 유대인들의 두 가지 이의가 제시됩니다. 그러니까 2장에서 오늘 본문 뒤에 나오는 그 사이에 끼어있는 뭔가 좀 껄끄러움한 이 말은 사실 바울의 그 주장에 대해서 반론을 제기하는 유대인들의 반론인 것이죠. 그러니까 3장 9절 이후로 또 2장 내용 그 사이에 끼어 있어서 뭔가 조금 내용이 연결되지 않는 것 같은 그런 흐름을 방해하는 것 같지만 실상 그 또한도 나중에 우리가 말씀을 계속 듣다 보면 그들의 주장에 대해서 바울이 뭐라고 얘기하는지 그걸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유대인들의 두 가지 이의가 제기가 되는데 하나는 1절로 4절 말씀처럼 그렇다면 우리가 이방인들보다 나은 것이 아무것도 없다는 말이냐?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들이 취소되었던 말이냐? 라고 이의를 제기합니다. 이 문제는 이제 한참 뒤인 9장부터 11장에서 좀 더 상세하게 다루어질 것입니다. 또 하나는 5절로 8절 말씀처럼 내 말대로 우리가 불신실해도 하나님이 신실하시다면, 우리가 불의할수록 하나님의 의가 두드러진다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진노를 내리지 않으실 것이 아니냐? 나의 거짓으로 하나님의 참이 두드러진다면 나는 심판받지 않아도 되는 것이 아니냐? 그렇다면 선이 이루어지도록 악을 행하자는 그런 말이냐? 라고 반문하고 있습니다. 또 이 문제는 뒤에 6장부터 8장에서 더 상세하게 다루어질 것입니다. 사람은 약속을 지키지 않더라도 하나님은 약속을 지키시는 분인 줄 믿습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하나님을 굳게 신뢰할 수 있는 분명한 이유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믿고 세례를 받고 그분의 백성이 될 때 이제부터는 오직 하나님만을 주님으로 섬기면서 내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면서 나를 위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을 위해서 살겠습니다. 그렇게 약속을 합니다. 하지만 다양한 이유로 이 약속을 지키지 못하거나 지키지 않을 때가 참 많습니다. 그러면서도 하나님은 우리와 달리 이제부터는 내가 너를 내 자녀로 삼고 지키고 돌볼 것이다 라고 하신 약속을 신실하게 지키시리라고 우리는 확신합니다. 어찌 보면 참으로 이기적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정말로 그런 분이십니다. 그래서 우리에겐 여전히 소망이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우리가 약속을 아예 내팽개치거나 잊어버려도 괜찮다는 말은 결코 아닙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서 욕심대로 살아도 아무런 상관이 없다는 그런 말도 결코 아닙니다. 우리가 그렇게 살아도 마지막 때 진노의 심판을 받지 않는다는 말 결코 아니라는 것입니다. 마지막 때 하나님의 진노의 심판은 선을 행하지 않고 악을 행하는 모든 사람에게, 곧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지 않고 자기 욕심에 복종하는 모든 사람에게 임합니다. 이방인에게뿐만 아니라 유대인에게도 마찬가지라는 것이죠. 그것을 우리는 어제까지 요한계시록의 말씀을 통해서 마지막까지 살펴봤습니다. 결국 마지막 심판대 앞에서 우리가 행위대로, 우리가 행한 대로 하나님께서 심판하신다고 말씀하셨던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것이고, 그 심판에서 면제되기 위해서는 끝까지 이기는 자가 되어야 된다는 거지요. 이기는 자가 뭡니까? 믿음으로 참고 견디고 그 모든 고난을 우리가 다 지나쳐 와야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신실할 때만 신실한 것이 아니라 우리가 불신실할 때도 신실하시니까 우리가 아무리 욕심을 쫓아 악을 행하며 살더라도 하나님은 끝까지 신실하시기에 진노가 아니라 영생을 주실 것이다 라고 주장하는 사람들에게 이들이 유대인이든 그리스도인이든 간에 바울은 단호하게 결코 그렇지 않다. 악하게 살면 너희도 진노의 심판을 받게 된다라고 선언하신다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바울은 유대인과 이방인이 그 본질에 있어 별 다를 바 없다라고 주장해 왔습니다. 오늘 본문에는 이런 가르침에 대해 유대인들이 제기할 수 있는 반론을 언급하고 답변을 제시합니다. 아마도 바울은 그동안 유대인들이 제기하는 수많은 반론에 맞서 논쟁을 해왔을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아마도 바울이 가장 많이 접한 반론과 그 대답일 것입니다. 따라서 이와 같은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 우리들이 깨달아야 할 것은 첫째로 1절로 4절 말씀처럼 인간은 불신실하지만 하나님은 신실하시다는 것입니다. 바울을 대적하는 유대인들은 바울이 자신의 영적 기득권을 부인한다고 여겨 반발했을 것입니다. 유대인들과 이방인이 구원받는 데 큰 차이가 없다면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이끌어 오신 구약 성경의 역사를 부인하는 것이냐는 반론이 나올 수도 있겠지요. 바울의 주장에 유대인들은 1절 말씀처럼 하나님의 선택을 받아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할례와 율법을 소유한 우리가 이방인과 똑같이 하나님의 심판 아래 있다면 우리가 그들보다 낫지 않다는 말이냐? 할례가 무할례보다 유익하지 않다는 말이냐? 우리가 그들과 똑같다면 하나님이 우리에 대한 선택, 계획, 약속을 취소하셨다는 말이냐라고 이의를 제기하는 것입니다.
이에 대해 바울은 할례를 받은 유대인이 이방인보다 나은 점은 얼마든지 있다라고 말합니다. 무엇보다 유대인은 2절 말씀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맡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언약을 맺었다는 뜻이지요. 그렇다면 하나님은 그들에게 어떤 말씀들과 약속들을 주셨을까요? 좁게 보면 모세의 율법, 넓게 보면 구약 성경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그들을 선택하시고 그들과 언약을 맺으시고 그들에게 율법을 주시고 그들을 돌봐주셨습니다. 바울은 9장 4절로 5절에서 그들은 이스라엘 사람이라 그들에게는 양자됨과 영광과 언약들과 율법을 세우신 것과 예배와 약속들이 있고 조상들도 그들의 것이요 육신으로 하면 그리스도가 그들에게서 나셨으니 그는 만물 위에 계셔서 세세에 찬양을 받으실 하나님이시니라 아멘 이라는 말씀처럼 그 대표적인 예로서 입양, 영광, 언약들, 율법, 예배, 약속들, 조상들, 그리스도를 주셨다라고 제시하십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그들이 영광스러운 민족입니까? 얼마 되지 않은 그들을 하나님께서 불러 선택하시고 입양하셔서 영광스럽게 하시고 언약들을 주시고 율법과 예배, 약속들, 조상들과 그리고 그 속에서 그리스도를 나게 하셨으니 얼마나 참 복된 민족입니까? 유대인들은 바로 이런 사람들이라는 것이죠. 그런데 3절 말씀처럼 이스라엘은 그 언약을 어겼지만 하나님은 언약을 파기하지 않으시고 신실하게 지키셨습니다. 자, 여기서 믿지 않았다라는 말은 그들이 율법을 범함으로 하나님께 신실하지 않았다라는 뜻일 수도 있고 예수님을 믿지 않으므로 하나님께 신실하지 않았다라는 의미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3절 본문 문맥에서는 바로 율법을 범함으로 하나님께 신실하지 않았다라는 의미가 강하고 로마서 전체 문맥에서 보면 예수님을 믿지 않으므로 하나님께 신실하지 않았다라는 것은 로마서 전체적인 내용을 요약하자면 그렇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오늘 3절만큼은 율법을 범함으로 하나님께 신실하지 않았다라는 것을 믿지 않았다라는 그 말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하나님은 약속을 먼저 깨뜨리지는 않으십니다. 그런데 인간이 먼저 깨뜨리면 어떻게 하실까요? 약속이 깨졌으니까 하나님도 더 이상 지키지 않으실까요? 바울은 그들의 불신앙이 하나님의 신실함을 무너뜨릴 수 있느냐? 그들이 약속을 지키지 않았다고 해서 하나님도 약속을 지키지 않으신다는 말이냐? 그들이 하나님께 등을 돌렸다고 해서 하나님도 그들에게 등을 돌리신다는 말이냐라는 질문 형식으로 거기에 대답을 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단언하고 있습니까? 4절 말씀처럼 그럴 수 없다, 그럴 수 없다라고 단호하게 선언하십니다.
사람들 사이의 언약은 한쪽이 지키지 않으면 파기되기 마련이지만 하나님과 이스라엘의 언약은 이스라엘이 파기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 언약을 지키셨습니다. 우리는 구약의 선지서를 통해서 그러한 것들을 잘 알고 있습니다. 선지자를 보내심은 그들을 돌이키게 하시기 위함이었죠. 마지막 순간까지 하나님께서는 선지자를 보내주셔서 너희가 살 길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는 것이다. 그러니까 자꾸 바벨론에 대적할 생각하지 말고 이미 결정 났어. 너희들은 이제 포로로 끌려갈 것이야. 그러니까 그 포로지에서 집을 짓고 땅을 경작하고 자녀를 낳고 너희는 그렇게 살아야 돼. 그런데 그걸 믿지 않았습니다. 예레미야 선지자가 그렇게 외쳤을 때 뭡니까? 그들을 예레미야를 가두고 그리고 또 그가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 적은 것을 찢어 불살라버리고 온갖 만행을 저질렀죠. 그러니까 마지막 순간까지도 그들은 돌이키지 않았던 것이죠. 하나님은 끝까지 신실하게 약속을 지키고자 했지만 결국 그들은 스스로가 언약을 파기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너희가 돌이키면 회복시켜 주시겠다고 또 그렇게 약속하지 않습니까? 인간의 약속을 파기해도 하나님은 언약을 신실하게 지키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은 이방인에 비해 하나님을 가까이 대하며 더 잘 알 수 있었던 것입니다. 유대인을 모태신앙에 빗대어 생각하면 아마 쉽게 이해할 수 있을 것입니다. 기독교 집안에 태어났다고 다 구원받는 것은 아니지만 아무래도 예수님을 믿을 확률이 더 크고 혹 믿음이 흔들려도 돌이키기 쉬운 환경에 있으니 모태신앙인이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훨씬 나은 위치에 있는 것은 분명합니다. 그런데 유대인들은 이방인들보다 훨씬 나은 위치에 있는 것을 오해해 하나님이 자기들만 인정해 주신다라고 생각했던 것이죠. 십자가의 복음은 이런 영적 교만을 무너뜨리는 진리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인간은 불신실하지만 하나님은 신실하심으로 율법보다 더 귀한 성경 말씀을 받은 자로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자로서 하나님은 당신을 믿고 섬기며 따르는 자를 끝까지 돌보시고 책임지시는 분이심을 믿는 믿음으로 매일매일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5절로 8절 말씀처럼 악으로 선을 이룰 수 없다는 것입니다. 유대인들은 이방인뿐만 아니라 유대인도 하나님 앞에서 거짓되고 신실하지 않다는 바울의 주장을 그들은 받아들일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사람은 모두 거짓되지만 오직 하나님은 의롭고 신실하시다는 바울의 주장을 비꼬면서 5절로 6절 말씀처럼 우리의 불의가 하나님의 의를 드러낸다면 하나님이 우리의 불의에 대해 진노하시고 심판하시는 것이 공정하다고 할 수 있는가? 이렇게 반문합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는 약속을 지키지 않아서 불의하지만 하나님은 약속을 지킴으로 의로우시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여전히 의로우시다면, 여전히 약속을 지키신다면, 우리를 여전히 당신의 백성으로 돌봐주신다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진노를 내리지 않으셔야 하지 않느냐? 만약 진노를 내리신다면 하나님은 약속을 지키지 않으신 것이 아니냐? 불의하신 것이 아니냐라고 그들은 반문했던 거죠. 그러니까 바울의 말을 얼마나 그들은 곡해하고 있습니까? 이스라엘의 역사를 보면 그들이 등을 돌리더라도 하나님은 그들을 향해 인자와 긍휼을 베푸십니다. 그러나 최후의 심판 때는 다르다는 겁니다. 그때는 하나님이 피조세계를 온전히 회복하시는 때입니다. 만약 유대인이 그때까지 불신앙과 불의 가운데 머문다면 심판을 받게 됩니다. 하나님이 세상의 심판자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바울은 7절에서도 자신의 가르침을 왜곡시킨 유대인들의 반문을 우리의 거짓말이 하나님의 참되심을 더 드러내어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낸다면 그 거짓말에 대해 왜 심판을 받아야 하는가라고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비록 우리가 거짓말했지만 그것 때문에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났는데, 드러난 건 하나님의 영광이니까 비록 우리가 좀 그렇다 할지라도 우리가 심판받는 거 그거 부당하지 않냐? 하나님이 그런 분이냐? 아주 그럴듯하게 얘기를 하지요. 우리가 자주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시고 하나님은 신실하시고 끝까지 나를 지켜주신다시는데 뭐 내가 이 정도쯤 해도 뭐 그래도 세상 사람보다 내가 좀 낫지. 항상 우리는 그 생각 가지고 있죠. 나는 예수 믿는 사람이니까, 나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이니까, 우리 목사님 늘 그러되 성도의 견인, 한번 구원받으면 끝까지 간다 그러되, 그러니까 나는 주님 손에 하나님 손 딱 붙들려 있으니까, 하나님이 내 손 딱 붙들고 있으니까, 제가 자주 쓴 표현으로 하나님께서 내 손을 꼭 붙들고 있으니까, 내가 손을 놔도 하나님 붙들고 있으니까 나는 손 놔도 괜찮아. 그리고 손 놓고 막 마음대로 살 거야. 마지막 가서 강도처럼, 예수님의 한편에 못 박힌 강도처럼, 참 성경을 알아도 제대로 잘 알아요. 한편의 강도처럼 끝까지 그냥 그렇게 살다가 주여 나를 구원하시옵소서 그러면 아마 천국 갈 거야. 이렇게 사시는 분들도 꽤 있을 겁니다. 그건 평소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가 유추할 수가 있지요. 그러니 그냥 주일 예배 한번 드리고 나머지 10분의 1은 하나님께 드리는 것처럼 11조입니다. 주일 한번 딱 지키는 것. 그 나머지 90%는 내 마음대로, 세상에서 내 마음대로 막 이렇게 살다가 주일날 딱 오면 주여. 그 나가면 내 마음대로 살다가 주여. <laughs> 그러면 하나님께서 다 용서하시지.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십니다. 한번 구원하신 사람은 절대 놓치지 않는다십니다. 이렇게 유대인들처럼 막 자의적으로 해석을 한다면 여러분 계속해서 요한계시록의 말씀을 따라오셨다면 아실 겁니다. 마지막 때가 되면 믿는 자들도 고통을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네. 마지막 때가 되면 지금 보십시오. 이게 인간의 욕심으로 자꾸 기후가 파괴되죠. 네, 자연이 파괴되고 이상기온 현상이 막 나타납니다. 물폭탄이 막 쏟아집니다. 이건 믿는 자나 믿지 않는 자나 똑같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출애굽 때 애굽 진영과 이스라엘 진영을 갈르셔서 그들을 구원하셨지만 이 마지막 때가 되면 그거 없어져요. 물론 계시록의 말씀에 보면 너무 고통스러운 것은 하나님께서 피하게 해주시겠다고 그랬어요. 막아주시겠다고 그랬어요. 그런 고통에서 우리를 건져주시겠다고 했어요. 그러나 그렇지 않은 것들은 우리가 감수해야 돼요. 짐승의 표를 받지 않으면 경제활동을 할 수 없다고 그랬습니다. 10% 하나님 앞에 드리고 11조에서 땡, 내 마음대로 90% 살던 사람이 삶의 길이 막혀버리면 어떡하겠습니까? 타협하겠죠. 그럴 수밖에 없는 거예요. 왜? 훈련이 안 돼 있으니까. 평소에 내가 손해보고 하나님 앞에 내가 헌신하고 내 삶을 하나님 앞에 드리기로 작정하고 그렇게 사는 훈련을 한 사람과 내 마음대로 살다가 주일 한번 와서 주여 주여 예, 그렇게 하면 이제 하나님께서 나에게 복을 주실 것이다. 예, 내 모든 죄가 사함받았어. 이런 사람하고 마지막 때 누가 견딜 수 있을까요? 누가 살아남을 수 있을까요? 심판은 그런 겁니다. 하나님께서 예수 믿는 사람 붙들어 놓고 너 이거 이거 죄 지었으니까 넌 지옥 가, 이게 아니라 우리 스스로가 못 견딘다는 거죠. 그래서 계시록의 말씀처럼 그렇게 되면 나중에 타협하게 돼요. 짐승과 타협한다고 했어요. 짐승과 타협한다는 게 뭡니까? 세상과 타협하는 거예요. 적당하게 적당하게 그렇게 해서 모면하는 거죠. 적당히 핑계대면서 단 하나, 그거는 잊지 않죠. 난 예수 믿었으니까 구원받는 거야. 난 천국 가는 티켓 내가 이미 끊어놨으니까 언제 와도 이거 날짜가 안 적혀 있어서 그렇지 난 갖고 있으니까 나 괜찮아.
근데 마지막 때가 되면 그 모든 것들이 다 무용지물이 되어버릴 때가 옵니다. 우리 스스로가 포기할 때가 올 겁니다. 이 땅에서 좀 더 편안한 삶을 살고자 하는 자는 짐승과 결탁하여 짐승과 타협하고 이 땅에서 조금 더 편안하고 어려움 없이 살 자는 불못에 던져질 겁니다. 그런데 이 땅에서 고난을 받고 순교의 자리까지 가기로 작정하고 순교된 자들, 어린 양을 따르는 정결한 신부처럼 살아갔던 자들, 그런 자들은 이 땅에서 고난을 받고 박해를 받지만 영원한 영생에 들어간다. 새 예루살렘 성에 들어간다. 성경은 그렇게 말씀하거든요. 지금 훈련이 되지 않으면, 지금 우리가 우리 스스로가 어떻게 삶을 살아갈 것인가 결정하지 않으면 물 흘러가듯이 대충 세상과 똑같이 흘러가다가는 결국 우리는 그 심판을 면할 수가 없다는 겁니다. 심지어 어떤 이들은 바울의 8절 말씀처럼 선을 이루기 위해 악을 행하자, 선을 이루기 위해서 악을 행하자, 그렇게 주장한다고 비난했습니다. 바울의 가르침을 극단적으로 왜곡시켜 그런 거짓 가르침을 전하는 위험 인물로 몰아가려고 한 거지요. 바울은 유대인들에게 이런 존재였습니다. 왜? 자신들이 어떤 위치에 있는지 자신들은 용납할 수가 없었습니다. 방금 제가 드린 말씀처럼 이렇게 얘기하면 예수 믿을 사람 얼마나 되겠습니까? 교회 와서 목사가 막 이런 설교 해대버리고 나면 그 초신자들, 와, 이거 예수 믿기 정말 힘들겠다. 초신자는 그렇게 생각할 수 있겠죠. 그런데 내가 그렇게 사는 것이 아니라 성령에 붙들리면 내가 그렇게 살기 싫어도 그렇게 살 수밖에 없게 되어 있는 겁니다. 그걸 아직까지 깨우치지 못하니까 우리는 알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예수 믿는 게 너무 힘들다라고 하지만 그건 일부분에 불과한 겁니다. 우리는 엄청난 축복을 받았지 않습니까? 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모든 복을 주셨다고 에베소서 1장에 말씀하잖아요. 모든 복을 주셨다. 하늘의 모든 복을 주셨다. 우리는 복받은 자입니다. 근데 이 땅에서 내 욕심대로 안 된다고 그거 내려놓지 못한다면 결국 내가 받은 그 복은 불용지물이 되는 거죠. 선을 이루기 위해 악을 행하자. 바울은 그걸 말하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이것이 바로 은혜 받은 자와 그렇지 않은 자의 차이라는 거지요. 바울은 이렇게 진리를 왜곡하는 유대인들에 대해서 그들은 정죄받는 것이 마땅하다. 정죄받는 것이 마땅하다 단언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지 않은 자는 말씀을 제대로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자신의 수준에서 이해하려다가 결국 오해하고 잘못된 결론을 내리게 된다는 거죠. 그러나 그러니 자신의 잘못도 깨닫지 못하는 것이 당연하다는 것입니다.
말씀을 말씀대로 받기로 동의하고 어떤 말씀을 주시더라도 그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인 줄 알고 내가 그 말씀대로 지켜 준행하려고 애를 쓴다면 거기에서부터 하나님의 은혜가, 하나님의 역사가 시작이 되는 겁니다. 지금까지 살아왔던 나의 관점에서 이것저것 분해하고 해석하고 그래서 다시 재정립해서 내 나름대로의 뭔가의 철학에 맞춰서 말씀을 해석한다는 건 잘못된 거죠. 그건 말씀을 가감하는 죄입니다. 가감하는 죄. 말씀을 이래저래 짜집기해서 내 뜻대로 내 마음대로 갖다 붙여서 내 삶에 적용시키는 그건 참 잘못된 거죠. 말씀은 말씀대로입니다. 그래서 마지막 때 심판을 면할 수 있는 건 딴 것 없습니다. 말씀을 말씀대로 받고 듣고 그래서 말씀을 읽는 자나 듣는 자나 지켜 행하는 자가 복되다는 말은 그 말입니다. 말씀을 받았으면 받은 대로, 들었으면 들은 대로, 읽었으면 읽은 대로 그대로 지켜 행해야지. 요거는 되고 요거는 안 되고 내 나름대로 카테고리를 딱 만들어서 되는 말씀 안 되는 말씀, 여기는 내가 지킬 수 있고 요건 내가 지킬 수 없으니까 안 지키는 거 빼고 지키는 것만 열심히 잘 지켜야지. 결국 마지막 하나님의 심판을 피하지 못하는 그런 자들이 되는 거고, 그래서 결국 그들은 영생에도 이르지 못한다는 겁니다. 같은 밭에 알곡과 가라지가 왜 같이 자라겠습니까? 마지막 추수 때까지 주님께서 내버려둬라 그러지 않습니까? 마지막 때가 되면 알곡은 곡간에 쭉정이는 불에 던지겠다 그랬거든요. 이런 말씀들이 다 여러분 마지막과 연관된 말씀이지 않습니까? 그건 바로 오늘 우리의 삶과도 연관되는 말씀입니다. 우리의 삶은 결국 오늘의 삶이 마지막으로 연결되지 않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유대인처럼 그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자신이 완전하지는 않지만 다른 이에 비해서 경건하다고 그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래도 나는 예수 믿으니까 좀 낫지. 예, 그래도 나는 낫지. 혼과 영과 관절과 골수까지 쪼개는 하나님의 말씀에 우리는 귀를 기울여야 됩니다. 그러면 다른 이들과 다를 바가 없는 자신을 우리가 발견하게 될 것이고 여전히 신실하신 하나님을 붙잡게 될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날마다 믿음으로 말씀 앞에 순종하며 하나님의 신실하심에 대해 깊이 깨닫게 되어 약속된 복을 날마다 누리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오늘 유대인들의 반문이 어쩌면 우리가 하는 반문일지도 모릅니다.
그들의 반문이 옳다는 것이 아니라 그들이 어거지로 그렇게 꿰어 맞추기 식으로 자기의 삶을 편리할 대로 말씀을 재편집하고 해석한 그들의 그 죄악이 어쩌면 우리의 동일한 삶의 모습인지도 모릅니다. 말씀 받았으니 다시 한번 우리 자신을 돌아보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또한 그러한 삶을 살고 있다면 마지막 이 심판의 때에 주님 다시 오셔서 심판하실 때에 과연 우리는 알곡이 되어 곡간에 들어갈지, 쭉정이가 되어 불에 던져질지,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참여하게 될지, 아니면 바깥 어두운 데가 이를 갈며 울 때가 있을지, 다시 한번 말씀 앞에 서서 우리 자신을 돌아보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시고, 우리 자신을 돌아보았다면 더욱더 신실하신 하나님을 붙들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지켜 준행하기로 힘쓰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